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이 최근 엄청난 파괴력을 내는 퍼펙트스톰을 경고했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이 서울 여의도 금감원에서 열린 금융시장 전문가 조찬 간담회에서 미증유의 퍼펙트스톰이 점점 다가오고 있고 이미 시작됐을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미증유란 그동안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놀라운 사건을 말하며 퍼펙트스톰은 여러 태풍 등이 모여 엄청난 파괴력을 내는 것으로 경제 분야에서는 심각한 세계 경제 위기 등을 뜻합니다. 간담회에서 이복현 원장은 팬데믹 여파가 여전한 가운데 전쟁으로 물가 상승과 글로벌 공급망 불안이 가중됐으며 글로벌 중앙은행들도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를 안정시키기 위해 강력한 통화긴축 정책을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제지표 발표 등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국내외 주가 환율 등이 급등락을 거듭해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으며 전쟁이 장기화되는 양상에 계속되는 물가 상승 압력과 빨라진 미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까지 고려하면 시장의 불안전한 상황은 상당 기간 지속될 전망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최근에 정부기관 등에서 계속해서 경고 목소리를 낼 정도로 현재 시장 상황은 어렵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당장 7월 초에 발표 예정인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5%에 이어 6%까지 넘어설 경우 한국은행이 7월 금통위에서 사상 최초로 빅스텝을 단행할 것으로 예상되며 그렇게 되면 현재 8년 만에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는 변동금리 대출자들의 이자 부담 리스크가 크게 높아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